지금까지 수상하기만 했던 로즈월의 속내가 밝혀졌습니다. 게다가 마지막 장면에서의 이질감은 공포를 느끼기에 충분했죠. 지난화에서 베티가 얄궂은 결말이라고 한 걸 책에서 베껴온 말이냐고 물으며 시작됩니다. 스바루는 베티의 책을 빼앗지만 백지일 뿐이었죠. 칠 화에서 베티는 스바루를 도와준 것도 장난친 것도 전부 책에 쓰여진 대로 행동한 것이라 했지만 아니었습니다. 베티는 에키드나와 계약한 정령이었고 언젠가 서고에 나타날 그 사람을 기다리는 게 자신의 역할이었죠. 베티는 언젠간 나타날 거란 믿음에 사백 년간 기다려왔지만 그 사람은 나타나지 않고 예지에서는 백지일 뿐이었습니다. 기약 없는 기다림에 지친 그녀는 계약에서 해방되고 싶어 했는데 죽으면 해방될 수 있습니다. 고독의 사백 년이라는 시간은 베아트리스가 구원을 바라고도 그 소원이 메말라버릴 정도의 긴 시간이었죠. 베티는 스바루가 자신을 첫 번째로 삼지 못해 계약을 덮어써줄 수 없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되지 못할 바에 죽음으로 끝내달라는 말을 하고 스바루는 왜 하필 자신이냐는 물음을 하게 됩니다. 사백 년간 금서고에 들어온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하지만 왜 하필 다른 사람이 아닌 스바루가 끝을 내기를 바라느냐에 대한 답은 스바루이기 때문입니다. 베아트리스가 느끼기에 스바루는 다른 사람과 달랐기 때문이겠죠. 문을 전부 여는 방법으로 엘자가 들어오지만 베티는 별다른 저항을 하지 않습니다. 죽음으로 해방되고 있기를 원하고 있기에 여기서 쓴 샤마크도 스바루가 쓰려는 걸 대신 써줄 뿐이었습니다. 금서고를 침입자로부터 지켜야 할 베티는 스바루가 자신을 데려가는 것도 저항하지 않습니다. 둘을 막아서는 한 소녀. 마수소동 이후 행방불명된 소녀였고 소동을 일으킨 장본인인 그녀는 프레데리카와 페트라를 해치운 뒤였습니다. 지난번 저택에서 마수를 데리고 온 것도 메일리입니다. 애니에선 나오지 않았지만 여기서 베아트리스는 잘난 소리를 떠든 결과가 이거라며 결국 아무도 구하지 못한 스바루의 상황과 알맞는 대사를 합니다. 베티가 아직 순순히 죽어주지 않는 이유는 스바루와 얘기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분명 죽었을 엘자가 베티의 배를 가르자 겨우 해방된다고 합니다. 왼쪽 눈을 잃은 스바루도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베아트리스는 마수정에 갇힌 류즈의 본체가 있는 실험 장소로 스바루를 날려보냅니다. 이때 빛나는 건 스바루가 가지고 있던 휘석이죠. 프레데리카 일행과 베아트리스도 죽었지만 아직은 사망위기를 선택하지 않고 스바루는 에키드나와 만나기 위해 묘소로 들어갑니다. 그곳엔 에밀리아가 있었고 그녀는 이상하리만큼 해맑습니다. 스바루가 없어져 쓸쓸하다고 하는 에밀리아는 스바루의 편지를 보지 못한 느낌입니다. 에밀리아는 확실히 제정신이 아닌 불안정한 모습이죠. 그녀는 팩이 없어진 상태에서 스바루를 의지하고 있었는데 그런 스바루도 팩처럼 자신에게 말도 없이 갑자기 사라져 홀로 남은 에밀리아는 제 정신을 유지할 수 없을 만큼 고립된 상태인 겁니다. 편지 역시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죠. 제정신이라면 다른 걸 내버려두고 스바루를 좋아한다고 할 리 없습니다.
스바루는 가필과 함께 눈을 내리게 한 사람으로 추정되는 로즈월을 찾아갑니다. 로즈월은 눈을 내리게 한 것을 부정하지 않죠. 그는 람을 이용해 가필의 가슴을 뚫습니다. 가필이 자신은 안중에도 없이 람을 치유하지만 수화하기 전에 로즈월에게 죽습니다. 로즈월은 단지 이야기를 하는데 방해되었다는 이유만으로 둘을 죽인 거였죠. 참고로 이때 로즈월의 발차기에 가필의 머리는 찌그러진 상태입니다. 로즈월은 마법사지만 체술에도 능통하다는 걸 스바루는 이때 알게 됩니다. 로즈월이 보기에 스바루가 화를 내지 않는 반응은 뜻밖이었죠. 몇 번이든 반복할 수 있기에 둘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는다고 스바루의 정곡을 찌릅니다. 그는 예지에서도 갖고 있었는데 팔 화에서 로즈월이 설명해줬기에 더 설명하지 않고도 스바루는 알 수 있었습니다. 눈을 내리게 한 건 에밀리아의 고립을 노리고 한 행동임을 밝히는 로즈월. 마녀와 연고가 있는 땅에서 계절에 맞지 않는 폭설, 그로 인한 가필과 마을 사람들의 규탄은 펫과 스바루가 없어져 의지할 곳이 없는 에밀리아를 고립시키기 충분했습니다. 편지를 숨긴 건 로즈월이 아닌 듯합니다. 로즈월은 지금의 스바루가 책이 명시한 미래에는 부족하다고 하는데 이는 베티와 다르게 로즈월의 예지에서는 백지가 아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예지에서로 스바루가 재시작을 할 수 있다고 알고 있어서 이 세계는 이미 글렀다고 생각해 다음 기회에 도전하라고 스바루를 신체적으로 몰아세운 겁니다. 하지만 죽어야 발동된다는 사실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로즈월은 스바루와 다르게 다음은 없다고 합니다. 자신은 여기서 죽고 끝이지만 스바루가 다시 시작한 곳에 있는 로즈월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죽음을 받아들입니다. 그 생각은 이미 인간의 것이 아니었고 로즈월은 스바루가 자신을 따라잡을 날이 온다고 합니다. 로즈월은 자신에게 소중한 오직 하나뿐인 존재를 제외한 모든 것을 놓아버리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처럼 될 수 있다고 하죠. 이 말은 로즈월이 이미 소중한 존재 하나를 제외하고 모든 것을 놓아버린 상태라는 것입니다. 하나를 제외한 모든 것을 놓아버렸기에 람을 가필을 죽이기 위한 수단으로 쓸 수 있었고 자신도 놓아버릴 수 있었죠. 로즈월은 꼭 그렇게 돼야만 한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로즈월이 에밀리아를 고립시키려고 하는 의도는 스바루가 자신에게 의존하는 에밀리아를 내버릴 수 없기 때문에 에밀리아를 제외한 모든 것을 놓아버리게 만들 작정인 겁니다. 스바루가 자신처럼 행동하게 되면 책이 명시한 미래에 충분한 스바루가 되겠죠. 로즈월은 비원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도리에 벗어난 짓이나 조력은 그것을 위해서라고 합니다. 소중한 하나를 위해 모든 걸 놓아버린 그가 원하는 것이 뭔지는 지켜봐야 알겠습니다. 이어 스바루는 에밀리아가 있는 묘소로 오게 됩니다. 여기서 표현되지 않았지만 로즈월이 먹히는 사이 탐욕의 사도 권한으로 류즈 복제체를 불러 가필이 했던 것처럼 자폭시켜 대토로부터 겨우 도망쳐올 수 있었습니다. 에밀리아가 얼마나 정신착란 상태인지 보여주는 연출이 있습니다. 그것은 에밀리아의 눈을 보면 알 수 있었죠. 마지막 묘소 부분은 전체적으로 눈동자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스바루의 눈동자엔 에밀리아가 비칩니다. 지쳐서 아무리 눈이 반쯤 감겨 있어도 그녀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죠.
하지만 에밀리아는 눈을 크게 뜨고 있음에도 절대 스바루가 비치지 않습니다. 자신을 보고 있지만 보고 있지 않는 거짓된 에밀리아를 스바루도 더는 보지 못하게 됩니다. 같은 구도인 일 기 마지막 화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눈동자에 서로의 얼굴이 비치는 연출과 대조됩니다. 자신만을 위해 무리해 달라며 평소와 다르게 의존하는 모습이 강하게 느껴지는 에밀리아는 스바루와 입을 맞춥니다. 스바루는 이때 차가운 죽음의 맛이 났다고 묘사되어지는데 바로 그게 이번 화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이번 화를 요약하면 베티가 기약 없는 기다림에 지쳐 해방되기를 원하고 엘자의 습격으로 베티가 죽어가면서 스바루를 성역으로 보내고 로즈월은 자신의 비원을 위해 에밀리아를 고립시켜서 스바루의 변화를 촉구하고 불안정한 에밀리아는 스바루를 보지 못하는 게 십일 화의 내용이었습니다. 지난화에서 스바루는 분명 좋은 스타트라고 말했었는데 모두가 죽고 최악의 결말이 되어버렸습니다. 로즈월은 스바루의 재시작을 어떤 수단으로 쓰려는 게 분명하죠. 로즈월이 람을 죽일 때 말한 약속이 무엇인지, 엘자가 죽지 않은 이유가 뭔지, 베티가 어떻게 성역으로 보낸 건지, 로즈월이 아니라면 편지는 누가 숨긴 건지, 로즈월이 비원이라고 하는 최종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엘자의 의뢰주는 누구인지 지켜봐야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의뢰주가 누구인지 알 수 있는 분들도 많겠죠. 로즈월의 속내가 많이 드러난 화였지만 아직도 숨겨진 부분이 많고 찝찝한 것을 많이 남기고 끝이 났습니다. 베아트리스가 사라질 때 넘쳐 흘러나오는 표현과 가필이 람을 반복해서 부르는 장면이 인상 깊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장면에서 브금과 화면 연출이 평소 리제로와 많이 다른 분위기라 더 공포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십이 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